어, 오늘은 밀원수 중에 광대싸리하고 몇 가지 밀원수를 추천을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그 광대싸리는 어, 줄기나 잎은 싸리하고 비슷해요. 근데 꽃은 많이 다르고, 어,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몽글몽글하게 이렇게 달렸죠. 그리고 이게 어제까지만 해도 꽃이 안 폈었나 본데 오늘부터 이제 그 꽃이 피나 봅니다. 지금 많이 모여들었죠. 움직이는 게 벌소리도 좀 많이 나고, 이제 요거는 이제 한 그루만 저희 매장 앞에 이렇게 심어서 그런데 저쪽에 한 오십 그루 심은 데는 아마 지금 더 많을 겁니다. 아직 벌통들도 가까이 있는데 또 이렇게 잘 모여들고 잘 많이 좋아요. 그리고 음, 지금 이게 두 번째 개화인데요. 칠월 초인가 하여튼 밤꽃 끝나고 나서 한번 폈고, 그때쯤인가 한번 폈고, 어, 지금 이제 이 차, 이 차 개화입니다. 어, 무미기 때 벌들한테는 아주 그 유용한 먹이, 먹이가 되겠죠. 그리고 또 잘하면 구월달, 팔월 말? 아니지, 지금 팔월이니까 구월 말 정도에 또 한 번 펴요. 또 한 번 피는데, 어, 꿀도 많이 나오고 또 화분도 또 많이 나온다고 하네요. 그리고 열매, 자, 그 쐐기들이 많아서 그 가지나 잎을 만질 때는 좀 조심해야 돼요. 어, 열매가 이런 봄, 아니 저기 여름에 핀 거는 이렇게 요거, 요거, 요거 보이시려나 모르겠네요. 이렇게 동글동글한 거, 요런 거. 요, 요게 그 일 차 개화 때 열매를 맺은 건데, 일 차 개화 때도 꽃은 많이 폈어요. 많이 폈는데, 어, <coughs> 열매는 그 잘 안 맺고 지금 정도 피는 거서부터, 어, 열매가 이렇게 요 하나 이렇게 꽃몽오리가 무슨 모양이라나 하여튼 동글동글하게 이렇게 조그만한 게, 이거는 아직 안 폈는데, 어, 여기서 몇 개씩 달려요. 몇 개씩 달리고, 그리고 키가 얘는 커요. 키가 요게 저희 그 매장 입구에 이정표, 요게, 어, 제가 일 점 칠이니까 한 삼 미터, 아, 삼 미터 넘겠다. 삼 미터 오십, 두 배, 약 두 배로 했는데, 참고적으로 요 나무는 이제 올해 삼 년 차인데 그 십 미터 정도까지 자란다고 하네요. 십 미터 정도까지. 어, 보통 싸리나무보다 좀 키는 더 큰 것 같아요. 싸리나무는 그냥 우리 정도 키 조금 지나서 멈추고 옆에 가지가 나오는데, 이거는 교목, 교목이에요. 밑에 여기 좀 곁가지들을 잘라, 이제 요거 꽃 피고 나면은 이제 잘라줄 겁니다. 어, 잘라주는데, 나무도 삼 년 차인데, 어, 몇 센치? 한, 직경으로 한 오 센티미터? 아, 오 센티미터? 사 센티미터 정도는 되겠네요. 이렇게 굵어졌어요. 여기가 지금 마사토 영양, 영양 땅 지력이 별로 안 좋은 데서 심었는데도 불구하고 잘, 잘 큽니다. 잘 크고, 음, 그 올해 제가 <clears throat> 묘목 분양을 좀 해드렸는데, 작년에 그, 그 채취, 채종을 못 해가지고 그 많이 못, 해, 못 해드렸어요. 어, 한, 한 이천 개 채 안 될려나? 어, 올해는 좀 더, 어, 채종 잘 해서 내년에는 이제 많이 이제 분양을 해드릴 거고요. 요거 외에 쪽에 제가 자주 카페나 밴드에 올리는 접초하고 털부처꽃 두 가지도 추천을 해드렸는데, 예, 저는 해마다 이렇게 그 밀원수 심는 거, 그 초본류 같은 걸 심는 거는 안 좋아해요. 별로. 해마다 심으려면 힘들죠. 그리고 또 풀 관리도 힘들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한번 심어 놓으면 계속 필 수 있는 거. 그리고 그 걔들도 좋은 게 유월달 언제부터 거의 서리 올 때까지 계속 펴요. 계속. 계속 피니까 아마 벌 기르시는 분들은 그 두 가지도 같이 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털부, 참고적으로 털부처, 털부처꽃은 그 습기 있는 물가, 물에, 물 바닥에서도 잘 사니까 습기 있는 데서 잘, 잘 자랍니다. 잘 자라고, 어, 접초, 바늘꽃은 물 있는 데는 겨울 월동을 좀 잘 못 나더라고요. 그냥, 그냥 일반, 일반, 어, 땅에다가 심어 놓으면, 어, 될 것 같고요. 어, 요 세 가지, 이렇게 털부처, 아니, 접, 아까 뭐 더 왔네요. 어, 내일쯤은 더 올 거예요. 지금 꽃이 핀 게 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정도 폈거든요. 여기 한 일주일 정도 가더라고요. 꽃 피는 게. 예, 보통 일주일이면 이제 수-, 그냥 보통 순수한, 어, 수준, 어, 수준이고, 어, 요거 어떤 세 가지는, 어, 아, 아까 털부처꽃하고 접초꽃은 이른 봄에 또 제일 일찍 또 펴요. 아직 이제 싹이 자라기 시작해요. 그래서 첫 해만 좀 관-, 풀 관리만 해주면 그 다음부터는 번식도 잘 되고, 이른 봄에 그 월동난 그 뿌리에서 싹이 빨리 올라오니까 어, 첫 해만 풀 관리 잘 해주면 그 다음부터는 풀 관리 안, 해, 안 해줘도 되니까 그냥 빈 땅들, 노지 이런 데 심어 놓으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털부처꽃이나 접촉꽃은 뭐 집 들어오는 입구라든가 이런 거 심어 놓으면 또 이쁘기도 해요. 이게 하나 꽃 여기 모종이 하나 있을 때는 별로겠지만 어, 군락으로 모여 있으면 멋집니다. 아마 접촉꽃 같은 경우는 무슨 공원 같은데 아주 대량으로 심어 놓은 데도 많이 있을 거예요. 하나 멋지죠. 어, 특히 접촉꽃은 빨간 접초보다 흰 접초를 권해드리고요. 빨간 접초는 뭐 사람에 따라 다르겠지만 보기는 좋은데 벌들이 별로 안 붙어요. 키, 키도, 키도 좀 작고, 흰 접초는 벌들이 빨간 접초에 비해서 엄청 좋아하고요. 엄청 좋아하고 뭐 키도 훨씬 커요. 그 덩굴식물들 아니면 그냥 일반 뭐 바랭이나 뭐 이런 것들은 일 년만 잘 관리해 주시면 꽃도 보고 또 벌한테도 좋고 또 해마다 안 심어도 되고 일석삼조 이렇게 되고, 이, 이, 얘 뭐야 뭐야 광대싸리는 아까 교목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교목 위에다가 교목 먼저 심고 그 주변에 털부처꽃이나 접촉꽃 심으면 한 유월부터 서리올 때까지는 계속 피고 하니까 어, 벌들한테는 많은, 많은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벌들이 여기도 보면 어, 화분도 좀 많이 모아, 모았, 모았어요. 하나, 둘, 가는 애들도 있고 다리에 잔뜩 붙여가지고 가는 애들도 있고 또 뭐 오는 애들도 있고, 내일 정도면 아마 막 벌 소리가 분봉 나는 수준의 벌 소리가 될 거, 될 거예요. 아마 저쪽은 <coughs> 오십여 그루 쭉 심은 데는 그 정도 될 겁니다. 이제. 어, 오늘은 밀원수에 대해서 어, 소개해드렸고, 그리고 참고적으로 저는 과일나무 같은 경우도 어, 벌 관리하면서 이제 간식용으로 먹으려고 한두 그릇 심는데, 벌 있다 보니까 이제 약을 못 치잖아요, 주로. 물론 약 중에서도 살충제, 특히 살충제는 이제 못 치고, 뭐 영양제, 농약이라서 다 살충제가 있는 건 아니고요. 요즘은 농약들도 좋게 잘 나와서 선택, 선택적인 게 많아요. 그러니까 벌한테는 피해가 안 가고, 뭐 일정, 뭐 특정 어떤 해충에만 이제 가하는 것들도 많이 있고, 근데 아무래도 늦게 익으려면 그만큼 병충해 관리가 어렵죠. 그래서 빨리 익는 것들, 병충해 강한 것들, 이렇게 한두 그루씩 심어 놓으면 간식거리도 좀 되고, 어, 또 그게 또 꽃이 피면 또 벌들도 좋아하고 그래서 좋습니다. 어, 저 위쪽에는 더 모여들었네요. 어, 하여튼 내년에는 좀 많이 저기 분양을 하도록 어, 가을에 채종을 잘 해놓겠습니다. 예, 수고하십시오.